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돌아온 국바다 유튜브의 국바다입니다. 그 유튜브에 보면 국바다라고 치면 바다국이라는 사람이 나올 겁니다. 그 바다국이 접니다. 바다국에 들어가가지고 그 영상 재생에 들어가셔서 제 조회수 좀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또 서비스 점검 중이군요. 12시 반까지네요. 9분. 그러면 딴 게임 먼저 하고 있죠. 제가 소개해 드릴 게임은 일단 마크부터 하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마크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 계속. 아 맞다, 여기는 제가 어제 만들다 만 집입니다. 여기가 저희 침실, 제 목욕탕. 불 꺼볼까요? 어둡네요. 켜고, 저는 이 상당한 실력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별건 아니에요. 이렇게 물도 해주고 집에 들어온 다음에 다시 그 불도 꺼볼까요? 헉. 불 끄고 불 켜고 다시 들어오고, 여기는 제 연못. 여기는 뭐 제가 뭐 하는 일이죠 뭐. 빈 거, 빈 상자. 여기 목욕탕이에요. 여기는 열탕, 냉탕. 좋습니다. 여기는 신발이랑 옷 넣는데요. 뭐 여기는 해볼까? 울룰랄랄라, 오 시원해. 아, 여기는 딱 누르면 샤워기입니다. 이거 만드는 개고생했어요. 빵을 일단 꺼져라. 참고로 제가 정식방입니다. 복도는 아닙니다. 자, 정식판이에요. 갑옷 거치대 좀 설치해야겠어요. 제 방에 갑옷 거치대 좀 설치 좀 할게요. 복도 깐지나죠? 비밀의 방입니다. 여기는 비밀의 서재. 바닥 보시면요, 제가 여기 바닥에 제가 오늘 바닥에 그 함정 설치해 놓을 겁니다. 모드는 안 깔려있어요. 마그나 블럭 있죠? 피 달죠, 떨어지면. 됐습니다.
저는 너무 어둡네요. 잠시만요, 여러분. 불빛. 최고 렌탈도 놔둬야겠어요. 좋네요. 이제 살만하네요. 저는 솔직히 마그마 블럭이 가장 좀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제 취향으로는.
고기 한 마리, 고기 한 마리가 를 짓고 있는데.
이쪽만 틀리게 해놓고
한 마리
같이 나가. 제가 말수가 좀 적어요. 이렇게 놔두면 애들이 와가지고 이게 뭐지 하면 팔 겁니다. 한순간 아! 하고 죽겠죠. 결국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 제 비밀의 방은 이제 끝났고 차고지가 있는데요. 저희 방에는. 좋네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핫, 샷. 잠깐만. 오작동인가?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참. 뭐 됐네요. 됐어요. 네, 태권도장 싸우면 돼요. 오야. 호이, 차차. 그냥 대결할 상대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밖에 못 나가요. 결국은 링 때문에. 그래놓고. 저희는 끈끈이 피스톤에 겁나 많이 써요. 벌써 6분이라는 시간이 빨리 갔네요. 밖에 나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는 제 진정한 침실. 아, 한번 폭죽 파티 좀 해볼까요?
할머니 간장게장 먹었어요.
아, 잠시만요, 여러분. 크기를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의 크기. 이게 저희 집의 크기입니다. 거의 모던하우스급이에요. 파티장, 지리죠? 이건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폭주 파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은 꼭 복돌로 깔으시면 안 됩니다. 꼭 정식판으로 깔으세요. 아, 잠깐만요. 폭죽이 어디 있더라? 여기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잠깐만요, 어디 갔죠? 자홍색이 좋습니다. 김정은 이거라 묵으라. 자, 이건 정훈이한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사드입니다. 자, 정훈이가 만약에 저한테 미사일을 이렇게 보내요. 그럼 정훈이 뚝배기는 제가 깨트릴 겁니다. 슈퍼. 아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늘 보십시오. 폭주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재밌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조사버려. 물속에서 폭죽이 벌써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 스솔 친추는 제가 16일날에 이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KM 이름은 KM 국바다 유튜브로 바꾸겠습니다. 아직은 이름 변경 안 했으니까 변경사항 있으면 자, 구독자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영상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